자, 121번 어떤 정육면체의 대각선 길이가 6승근 27의 A의 4승이다. 그럼 이제 정육면체가 이렇게 생겼을 때 대각선이면은 요런 점에서 요런 점까지의 거리겠죠. 정육면체니까 이게 x, 이게 x, 이게 x라고 할 수 있을 거고, 그럼 대각선의 길이 같은 경우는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죠. 결론적으로 3x제곱 이렇게 될 것이다. 그게 지금 6승근 27의 a의 4승이다라는 얘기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예쁘게 고쳐보시면은 얘는 이제 뭐 x제곱인데 이 뒤에 있는 쪽에서 27이라는 게 3의 3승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저게 루트 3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도 조금 줄여주시면은 3승근 a제곱 이렇게까지 바꿀 수 있을 거거든요. 그럼 날려주면은 아, x제곱 얘는 이제 절대값 x랑 똑같을 건데 루트 완전제곱은 원래 절대값이랑 성질이 똑같죠. 근데 절대값 x인데 어차피 길이니까 x로 그냥 튀어나올 수 있고요. 이게 이제 3승근 a제곱이다 라는 얘기고, 자, 부피가 8a다. 부피가 8a라는 거는 x의 3승이 이제 8a다 라는 얘기인 거잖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x의 3승을 좀 찾아서 좀 비교 분석을 해주시면 x 3승은 a제곱이에요. 그럼 a제곱이랑 8a랑 똑같다는 얘기인 거잖아. 아, 그럼 a, a-8은 0이 돼서 a는 0 아니면은 a는 8이 되는데 양수를 했으니까 8이 되겠죠. 다시 해보세요.